밈코인의 모든 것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도 시바이누가 엄청난 소식을 물어왔습니다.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코인베이스가 시바이누를 정식 화폐로 분류를 했는데요. 네, 코인베이스 CEO는 시바이누에 대해서 돈이나 가치 저장소로 가능하도록 특별히 설계된 통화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화폐의 중심적인 특성을 가진 밈코인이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이 소식과 함께 세계적인 전문가들은 최근에 50포인트 금리 인하를 발표해 최대 수혜자가 시바이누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금리 인하로 인한 강세장 초기에 우리 시바이누 엄청난 폭등을 보여줄 거라고 한 목소리로 외치고 있는데요. 1차적으로 0.001달러까지 급등하면서 투자자들을 백만장자로 만들어줄 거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지금 시바이누가 쌀 때 매수해야 된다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주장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제 정말 시바이누가 저점에서 폭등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이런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대형 거래소들이 이야기한 시바이누의 폭등 날짜까지 이번 영상에서 모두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시바이누로 100억 부자가 되실 수 있는 엄청난 정보들 모두 준비했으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시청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라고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시바이누의 폭등을 앞당겨줄 엄청난 소식이 또 나와줬습니다. 보시게 되면 미국 최대 거래소 코인베이스가 recognize, 그러니까 분류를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떤 걸 분류를 했냐, 리플과 시바이누에 대해서 정식적인 화폐로서 분류를 했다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코인베이스 CEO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시바이누에 대해서 돈이나 가치 저장소로 특별하게 설계된 코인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 우리 암호화폐가 가야 될 최종적인 길이 뭡니까? 합법적으로 디지털 통화 형태로 분류가 되는 거죠. 돈으로서의 가치로 온전하게 사용이 가능해질 때 암호화폐의 핵심적인 최종 가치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화폐 수단으로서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가치들이 있죠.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결국 교환과 수용 가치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수용할 수 있는 범위에 대한 부분, 그리고 가치를 저장할 수 있냐, 그리고 제한된 공급량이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게 아니라 제한적으로 어느 정도 한정이 돼야 이제 화폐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겠죠. 이러한 모든 핵심적인 내용들을 우리 시바이누가 모두 가지고 있다. 이 이야기를 코인베이스 CEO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시바이누가 미래의 완벽한 가치 저장소가 될 거다. 결국은 화폐로서의 가치를 제대로 수행해낼 거다. 이렇게까지 시바이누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미국 최대 거래소가 이런 중대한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제 전 세계 전문가들은 이번 금리 인하의 최대 수혜자는 시바이누가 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것처럼 이번에 연준에서 50포인트 금리 인하를 발표했죠.
그러면서 지금 전체적인 글로벌 시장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이런 분위기 이어가는 중이고, 그중에서 이제 낙폭이 엄청났던 것들이 먼저 반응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 crypto 시장도 지금 알트코인들이 낙폭이 컸던 이런 코인들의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을 했단 말입니다. 특히 밈코인들이 지금 초회 저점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인데요. 그 중에 우리 시바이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바이누 최저점에 위치해 있어서 앞으로 엄청난 폭등을 하게 될 거라는 걸 잘 알고 있는 이런 고래들이, 세력들이 계속해서 물량들을 매집해 나가고 있어요. 특히 최근 고래들의 활동량이 더욱 활발하게 지금도 129%가 급증을 하면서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래들의 활동이 계속 늘어나는 이유는 굉장히 단순해요. 연준에서 금리 인하가 발표가 나오고 이 발표 뒤에 이제 금리 인하가 시행이 되면 가격들이 폭등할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를 이제 시행 전에 최저점에서 이제 고래들 세력이 물량을 늘려가고 있다는 겁니다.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고래들 세력들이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집을 해나갈 때 우리도 매집해나가야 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 이러한 여러 상황들이 점점 급등의 시그널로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알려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지금 시바이누의 대상승 시그널들이 많이 들려오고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어디서도 듣지 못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딱 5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연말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번 11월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여기 대선 테마에 있습니다. 사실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저희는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진짜 이번 코인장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5분 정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국은 이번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 선점이죠. 세계 1위의 나라인 미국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 제도권 편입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코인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뻔하디 뻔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중에 큰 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미국의 암호화폐 이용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바이든 정부조차 비트코인 ETF 출시를 막지 못했죠. 이더리움 ETF 출시 역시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 친암호화폐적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규모는 우리나라 주식시장 규모인 2,400조 원과 비슷한 2조 1천억 달러로 미국의 주식시장 규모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약 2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규모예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46조 달러입니다. 그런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ETF 상장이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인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면서 이 코인 이용자 수가 2021년 대비해서 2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셈입니다. 코인 시장은 앞으로 10년 안에 200배가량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죠. 미국 정부는 ETF를 통해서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면 거래소에 유통되는 물량이 없어서 더 이상 사고 싶어도 코인을 못 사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시장을 뛰어넘어서 비트코인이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잃기 때문에 그런 달러 패권을 뺏기기 싫은 미국 정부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비트코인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말라고 연설까지 하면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죠. 해리스 후보는 주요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 그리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까지 면담을 가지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을 정책들을 재검토했어요. 미국의 이런 움직임들은 정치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기업들도 암호화폐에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거대 카드 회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JP모건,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금융회사, 그리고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대기업, 기아자동차, 테슬라 등 자동차 회사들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고, 게임 쪽으로는 Play to Earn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넥슨과 NC소프트 그리고 위메이드 등 국내 게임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협업이 이루어지고 지금으로서는 거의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이 미국의 기업들이 밀고 있는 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중에 앞으로 당선될 후보에 따라서 크게 오를 코인이 따로 있는데 밈코인이나 RWA 코인 그리고 AI 코인, 친환경 코인 등 코인 시장에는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고, 트럼프 후보 그리고 해리스 후보 두 후보 각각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코인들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3배, 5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200배, 5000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요, 트럼프 코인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서 올해로 거의 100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또 앞으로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은 더 크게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 트럼프 코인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인데 이쪽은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고 이쪽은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에요. 현재 여러 기업들이 이 코인에 묶여있고 미국이 현재 아주 대놓고 이렇게 밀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쪽이든 이번 대선이 끝나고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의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100배, 200배가 아니라 10,000배도 넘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작 100만 원이었던 시드가 2배, 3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을 하고 100억이 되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싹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이번 2024년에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지긋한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 이 코인 시장에 정말 코인이 많거든요. 솔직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실시간 경제 시황도 보면서 정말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정말 하루하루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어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해당 코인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잘 보이시죠? 010-9618-9875, 여기다가 문자로 두 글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되는 대로 코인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1주, 2주가 지나도 대답이 없으면 다시 상승이라고 재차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절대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진입을 하셔야 이번에 다가오는 불장에 정말 큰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 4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